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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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부터 새로운 코너가 오픈이 됐는데요. 바로 창업 인천이라는 코너입니다. 지금 현재 방송은 IBS 인천방송과 아이에프엠 동시 송출되고 있고요. 지금 창업 인천이라는 코너는 저는 문채린 기자고요.
이재교 기자입니다.
네, 저희 둘이 이제 소상공인분들 인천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홍보가 필요한 저희 소상공인분들의 제품이랑 서비스를 좀 홍보해드리고 지역 주민분들이 좀 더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홍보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첫 번째 코너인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고민이 많은 부분들이 있죠. 바로 청결인데요. 이제 우리 집에 아이들이나 애완동물이 있는 집에서는 정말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청결을 책임져 주실 월드하이진 민혜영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이제 월드하이진이라고 했는데 월드하이진이 원래는 조금 더 오래된 회사에서 나왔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월드하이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설명을 좀 듣고 싶은데요.
네, 월드하이진은 저희 자회사고요. 저희는 저는 에코라이프의 소속입니다. 어, 저희는 방향제 에코미스트로 인해서 그 인천 대리점을 시작해서 이천십 년도에 소독, 청소, 경비업, 종합시설물을 관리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오고 가는 모든 공공기관들의 대부분의 이런 것들이 다 뿌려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어, 그쵸.
네.
어, 직원 중 그 여성 비율이 높은 회사로 알려져 있는데 그 배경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여성 기업을 중, 저희 또 대표님이 여성이세요. 그래서 여성 기업을 좀 활성화시키고자 여자, 여자분들을 조금 많이 이렇게 채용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비율이 <laughs> 많아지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면 이제 여성분들 비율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달라진 부분들이 있으시겠어요. 아무래도 또 남성분들이 많은 거랑 여성분들 많은 거랑 다른 부분도 있을 거고, 회사 운영을 하시면서 이제 이사로서 시각으로 보셨을 때 뭐 이거는 좀 어렵고 이건 좀 좋았다라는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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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게요. 저희 이제 소독업이라면 보통이 아파트 소독 외에는 남자분들이 거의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니다 보면 제가 이제 처음으로 시작을 했을 때 좀, 어, 여자분이?
음,
어, 시선들이.
이런 의아한 시선들이 좀 있으셔서 좀 힘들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저 여자분들은 좀 꼼꼼하잖아요. 세밀하게 하니까 그런 게 또 광, 장점이 돼서
네.
음,
어, 업체들 저희 이렇게 끊어지지 않고 계속 연이어서 계약도 하게 되고 또 여러 면으로 좋긴 하더라고요.
네. 또 화장실 같은 데도 들어가야 되니까 네, 여자 화장실에 남자가 들어오면 또 깜짝 놀래잖아요.
어, 민망스럽죠. <laughs> 네. 네네.
그런 면에서는 저는 여자로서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쵸.
네. 어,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도 많이 하고 계시고 이 지역 사회랑 또 많은 진행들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근데 좀 특별하게 진행하고 계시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저희 뭐 공공기관들이랑 좀 협조를 좀 해서 뭐 취약계층이나 아니면 어 장애인이 혼자 계시는 곳이나 한부모 가정분들 이렇게 좀 의뢰가 오거나 그러면 봉사 차원의 저희 소독도 해드리고 또 소독 가보면 또 의외로 소독이 좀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좀 주위를 깨끗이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이어서 좀 간혹 가서 뭐 청소도 좀 해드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어, 아, 어, 네. 또 몸이, 예, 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좋은 일을 많이, 어,
몸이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그런 사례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오래된 물건을 버리시기도 힘들고 꺼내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번씩 와서 방역까지 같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어, 지역 사회와 함께하기 위해 특별히 진행, 한 건,
어, 지금 얘기한 거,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특별하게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어, 혹시 예전에 자취해 보신 경험이 있다고 들었는데, 네, 혼자 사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청소는 어떤 게 있었어요?
네. 예, 예, 네네. 어, 혼자 살 때 저는 화장실 청소가 너무 힘들던데, 예, 이게 물때도 많이
아, 네.
네.
쌓이고, 그 변기도 어느 날 보면은 이렇게 때가 많이 끼고 그래갖고, 음, 하루 날 잡고 청소를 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혹시 실생활에 좀 활용할 수 있는 청소 꿀팁 같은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보통 꿀팁이라면 뭐 요즘은 뭐 일단 곰팡이 제거 같은 경우는 뭐 락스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와
음,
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뭐 보편적으로 저희가 세제를 사용해서 청소할 수 있는 꿀팁은 좀 많을 거고요.
예.
제가 저도 이제 주부다 보니 아, 화장실 청소는 그래도 뭐 닦고 쓰고는 하지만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예.
아,
냄새는 조금 감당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저것 해봤는데 저도 어디서 들어서 직접 해보긴 했는데요. 하수구에다가 식초 있잖아요.
어,
아, 예, 예,
식초를 좀 부어놓고 한 오 분 이상 있다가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좀 붓는 그런 것, 그런 일, 방법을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다
예. 어,
어,
보면 어, 냄새가 좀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어.
네, 예, 예.
냄새가.
이거는 정말 꿀팁이네요.
아, 꿀팁인데요.
어, 지금
예.
저도 좀 배웠습니다.
댓글 하나 왔는데 코로나십구 이후 소독의 중요성을 더욱 절실히 느끼고 있다고 써주셨어요.
네.
진짜 그만큼 소독이나 청결에 대해서 정말 많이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관심이 사라지는 업종은 아닌 것 같고 좀 더 편하게 이렇게 꿀팁 같은 거 알려주시면 쓸 수 있을 것 같고 혹시 하나가 더 있을까요? 꿀팁 같은 거?
하나, 뭐, 많이들 아실 텐데요. 뭐 치약 같은 거나
예.
아, 네.
아니면 린스 사용하는 방법들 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긴 한데 그런 또 동영상이나 뭐 그런 데 많이 나와 있어서 제가 꿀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많이 나와 있어서, 네. 그쵸. 사실 업체의 가장 꿀팁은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제품들인 것 같아요. 그쵸.
아,
네, 지금 제품에 대해서 조금,
아, 요거는 청소 제품은 아니고요. 아, 냄, 요거는 냄새 제거제.
아,
예, 요거는 방향제 대신에 겔 타입으로 나와서 냄새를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세요.
아, 네. 어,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어, 네.
겔 타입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제가 아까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흔들리더라고요.
오,
예, 젤, 네.
그래서 어, 이게 뭘까 했는데 여기를 살짝 열어서 또 다시 뚜껑을 닫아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
네네. 어, 네. 냄새 제거하시면 탁월합니다.
아, 이런 건 정말 차에 놓고 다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차도 좋고요. 냉장고. 전
오,
아, 냉장고에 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냉장고에 좀 많이 넣거든요. 네.
그리고 궁금한 게 아까부터 얘가 소리를 조금씩 냈어요. 아, 네.
아,
얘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아,
요거요.
네.
방향제입니다.
아,
아,
보통 이 엘피지 사용해갖고 칙칙 나가는 그런 방향제 되기 전에 고체로 돼서 여기서 향, 바람을 일으켜줘서 이 자체 내에 있는 향이 퍼지게끔 만들어 놨어요.
네. 어, 그래서 오늘 되게 향긋했던 것 같아요. 들어왔을 때. 네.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네,
예.
깜찍하죠?
너무 큐티하고, 예.
세련되고, 네, 귀여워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또 다른 제품 지금 여기 되게 많이 있는데, 네.
아, 요거는, 요거는 소독제고요.
아,
살균제. 저희 코로나 때문에 걱정들 많이 하셨었잖아요.
네.
그래서 공중에 살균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요거는 보통 많이 보다시피 방향제입니다. 표, 이
아,
아, 디퓨저, 네.
꽂아서 디퓨저 꽂아서 사용하는 건 방향제고요. 이거는 시중에 좀 많이 나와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이 색, 이게 향이 다 다른 건가요? 세 가지가?
네, 다 다릅니다.
어, 세 가지를 한 번에 쓸 수가 있네요.
네, 네.
네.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로 가지고 청소를 많이 진행을 하셨는데, 저희 실제로 청소하는 사진들도 저희가 좀 모아봤어요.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에. 네. 혹시 저거는 어디 청소하는 사진일까요?
저는 외벽 청소하는 겁니다. 네.
아, 저희 건물에.
스카이, 예, 외벽 스카이 타고 청소하는 작업이네요.
아,
어,
이거는 코로나 때 살균 작업, 저희 지금 아직도 살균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초미립자로 돼서 살균 작업하는 겁니다. 공중에 살포를 해서 좀 내려앉으면서 균을
어, 네.
어,
죽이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거는 배수로,
아,
아,
이거는 벌레 생기지 말라고 살충 작업하는 작업입니다.
맞아요.
예, 예.
배수로에서 벌레들이 좀 따뜻해지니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물이 고이면 유충들이 생겨서
예.
네.
모기도 되고 뭐 날파리도 되니까 그걸 없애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병원 같은데.
이거는 요양원이에요.
아, 맞아요. 요양원 분들이 이번에
네네.
예, 예, 맞습니다.
코로나에 정말 방역에 취약했죠. 네. 이렇게 요양원 해주시고, 여기도 병원인가요?
네네.
아, 근데 뒤에 보니까 약간 어린이 병동 같기도 해요. 뒤에 <laughs> 만화가 틀어져 있네요.
예, 예, 예,
네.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정말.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작업입니다.
네, 배수구, 네.
네.
음,
정말 오늘 제가 지나오는 길에도 벌써 소독이 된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여기는 뭔가요?
이건 저수조 청소하는 건데요.
저수,
아,
물탱크. 예.
어,
각 아파트마다 다 저수조가 물을 고여놔서 다 가, 가가 호로 나가잖아요.
예, 예.
그 물탱크 청소하는 작업입니다.
아, 물탱크 이슈가 정말 작년에 좀 있었죠.
와, 예, 있었죠.
물탱크 이슈가. 근데 저렇게 청소를 해주시고, 어.
어, 이거는 전동차 저희 소독할 때 사진이네요. 네.
어,
아, 오늘 지하철 타고 출근하신 분들은 다 저렇게 소독이 된 곳에서 앉아서 출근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예.
네네.
같아요. 네. 여기는,
뭐 가정집,
가정집.
어, 가정집 의뢰도 많은 편인가요?
화장실이나, 예. 아파트 소독을 하게 되면, 네.
아,
그렇죠.
아, 정말 공익성이 있는 참 좋은 사업 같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청소 업체를 운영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연 같은 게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뭐 청소보다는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위급 상황이 생기거나 그러면 아, 가가호 방문해서
예. 음,
다 방역복 입고
아, 방역복 입고.
음,
소독해드리고 또 고맙다는 말씀 들었을 때가 좀 기억이 좀 많이 남죠.
음, 아, 되게 많이 뿌듯하시기도 하고, 예.
뭐, 네,
방역복은 정말 엄청 덥다고 하던데.
덥죠.
네.
하고 나면 <laughs> 다 젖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이렇게 지금 여기 제품도 소개해 주셨고 하는데, 만약에 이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 하나만 뽑는다라고 하시면 어떤 게,
아, 제품 중에요?
네, 제품 중에 하나만 정말 이거 대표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 아, 겔, 아.
아, 저는, 저는 요, 제 겔. 요, 제가 도 써보지만 너무 좋더라고요.
어, 아, 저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탐나갖고.
아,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 겔이 차에도 놔도 되고
예.
네, 냉장고 냄새 제거에는 참 탁월합니다.
냉장고도 되고, 아까 배수구에 식초 뿌리시기 어려운 분들은 화장실에 놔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좋죠.
네.
예.
<laughs> 원, 원인을 해결을 못하니까.
근데 원인, 원인을 없애야 <laughs>
<laughs> 네. 어, 네.
좀 이따 꼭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하나
예.
<laughs> 제가 먼저 말했어야 되는데.
가져가십시오.
<laughs>
<laughs> 네. 지금 보시면, 네.
준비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제가 저 앞에 있는 거 하나를 못 봤어요.
아, 이거는 세이브인데요.
이거는 혹시 어떤 건가요?
남자 소변기에, 소변기에, 어, 요속 제거도 하고 냄새 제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어, 옛날에는
아,
예.
나프탈렌 같은 게, 맞아요.
나프탈렌을 많이 하는데 그 나프탈렌 향을 별로 다 좋아하지는 않으시잖아요.
네.
그러면서도 이제 남자분이니까 소변 보면 튀는 것도 방지해주고 냄새도 제거해주고 그다음에 그 어, 내려가는 배관에 요소 제거도 꾸준하게 해줘서 청결하게
아.
어,
해드려요.
이것만 올려놓으면 그럼 그게 다 되는 건가요?
네, 네.
저는 냄비 받침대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네, 너무 신기했어요.
아, <laughs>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 드릴 건데요. 네.
네.
월드 하이진의 기업 목표와 주요 사업 계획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희 목표는 뭐 일단 아, 지점을 좀 많이 내고 싶은 게 지금 목표이긴 한데요.
음, 예,
그리고 뭐 저희 동료 업체들이랑 공유를 좀 많이 해서 좀 정보도 많이 얻고 그리고 또 기술 개발도 좀 해서 아, 저희 이제 목표는 장비나 약품 그런 걸 좀 제조해서 좀 더 저희가 이렇게 저희가 만들지 않은 제품을 파는 것보다 저희가 한번 만들어서 파는 그런 거를 해보고 싶어 합니다.
음, 예.
아, 네. 어, 그리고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또 직원들이 대부분 십 년 이상 근무한 베테랑이라고 하던데 비결이 무엇인가요?
네.
라고 나와 있는데, 어, 십 년 이상 근무를 정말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laughs> 복지, 복지가 아닐까 싶어요.
어,
아, 최고죠.
예. 네네.
네. 혹시 복지에 구체적으로 어떤 게
음,
아, 일단 저희가 필요로 하는 거는 뭐 웬만큼 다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어, 일단은 식, 네?
떡값.
떡밥?
<laughs>
아, 그거는 저희 대표님과 좀 조율을
아, 네네.
따로, <laughs> 네.
좀 강력하게.
아, 예.
그리고 다른 어느 그런 이 동료 업체 중에서도 좀 그런 복지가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식사?
어, 식사도 어느 데는 뭐 이렇게 이제 외부 활동이 좀 많다 보니까 좀 자제하시는 것도 많은데 일단
네.
음.
먹고 열심히 일해라, 어,
아,
아,
힘내라 하시니까 최고십니다, 최고.
사장님 최고시네요. <laughs> 아, 아, 먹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쵸. 예.
네.
너무 좋은 회사인데요.
혹시 채용 계획이 있는지 <laughs> 제가 약간 <laughs> 제가 탐이 나네요.
자리 한번 비워두겠습니다.
아, 진짜 밥 맛있는 거 먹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일을 열심히 하고 또 그 소소한 행복이거든요.
아, 맞습니다. 예.
네. <laughs> 그리고 또 네. 이제 그러면 저희가 질문할 거는 다 질문해드렸는데 일단 월드하이진 자체는 이렇게 많은 상품들을 판매를 하고 가장 대표적인 로 밀고 싶은 상품이라고 하시는 이 겔 있고요.
네, 이고 싶습니다. 예.
얘가 좀 방향제 역할도 좀 해주면서 이제 향, 안 좋은 향들을 많이 잡아주는 거니까 꼭 한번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한번 써보고 후기를 공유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방송에 좀 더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자막으로 저희가 메일 주소가 나갈 건데요. 여기에다가 뭐 문의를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회사 소개서 같은 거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또 연락드리니까 자막으로 한 번만 메일 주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코너라서 저희도 좀 미흡했고 또 엄청 어렵게 모셨어요,
음. 어, 저도 <laughs>
예, 맞습니다.
저희가. <laughs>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다들 너무 고민을 많이
예. 네.
음.
하시더라고요. 근데 처음 나와주셔서 이렇게 너무 말씀도 잘해주시고, 아우, 아니에요.
어, 너무 미흡해서 죄송합니다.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소개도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월드하이진의 네.
어, 잠시만요. 지금 댓글이 하나 또 올라왔는데, 어디서 구매하나요?
어, 네. 아, 구매처.
예, 구매하고 싶다고.
네.
아, 구매처요?
예.
아, 저희 월- 에코라이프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 전화로, 네, 에코라이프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보면, 네.
네, 여기 번호는
일오구구에 구칠, 구칠이오 있습니다.
네, 일오구구에 구칠이오.
좀 앞으로 조금 해드릴까요?
네. <laughs> 일오구구에 구칠이오로 전화 주시면은 네, 상품 뭐 문의도 하실 수 있고 필요하신 거 여기 있는 제품 중에서도 말씀하시면 아마 알아듣고 이제 바로 이제 가-, 하시는 방법을 알려주실 것 같아요.
음. 전화 주시면, 네. 네네. 음.
네. 그러면 오늘 지금 저희 월드하이진 민혜영 이사님이랑 창업인천 같이 했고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